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기아 타스만 차량 준비했는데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이 차량은 지금 컬러가 적용된 모습입니다. 제가 이전에 타스만 영상에서 화이트, Snow White Pearl 컬러랑 이 푸른 색상이 적용된 걸 봤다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제가 그 푸른 색상의 차를 밤에 보다 보니까 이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몰랐는데 날이 밝을 때 보니까 이브이 나인 컬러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. 제가 Snow White Pearl 컬러랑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나오지를 않더라고요. 분명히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. 아무튼 차량 계속해서 살펴보면 휠의 디자인이라든지 뭐 차의 디자인은 기존에 봤던 것과 크게 다르지는 않고요. 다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직 덜 완성됐는지 차량 측면 하단부 쪽에 마감이 좀 덜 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 근데 또 만약에 저게 부착이 돼 있었으면은 이 색상을 보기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. 오히려 럭키 비키죠. 오토미디어와 힐러티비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힐러티비를 통해 렌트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. 기존에는 롯데만 가능했지만 이젠 다양한 브랜드로 다양하게 견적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측면 모습입니다. 뭐 측면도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그래도 조금 컬러 적용된 모습을 넓게 보여드리면 그나마 이 색상이 적용된 모습이 상상이 되실 것 같아서 넓게 한번 찍어봤고요. 확실히 타스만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렉스턴 칸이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칸은 뭔가 약간 세련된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고 이 타스만보다는 투박한 느낌이 좀 덜한 것 같은데, 아무튼 이렇게 컬러가 적용된 모습으로 이 기대감을 더 증폭시키는 것 같고 곧 있으면 디자인을 공개를 할 텐데 굉장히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타스만의 컬러가 적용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상당히 기대가 되는 차량인데 문제없이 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